위대한 상인의 비밀, 오그만디노 지음, 홍성태 옮김. 제일 장. 하피드는 청동 거울 앞에 서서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찬찬히 들여다보고 있었다. 두 눈만이 젊음을 유지하고 있구나. 그는 혼잣말을 중얼거리고는 돌아서서 넓은 대리석 마루를 가로질러 천천히 걸어갔다. 금과 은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천장을 떠받치고 있는 검은색 줄마노 기둥 사이를 지나 늙은 몸을 이끌고 사이프러스 나무와 상아로 장식된 식탁 쪽으로 갔다. 소파와 의자의 등받이는 거북껍질 장식으로 은은한 빛을 띠고 드문드문 박힌 보석들은 휘황하게 빛나며 정성 들여 짠 비단이 윤기를 더하고 있었다. 요정의 샘 모양의 석고가 붙은 청동 화분에는 커다란 종려나무가 평화로이 자라고 보석으로 장식된 화분 속의 꽃들은 서로 경쟁이나 하듯 눈길을 끌고 있었다. 하피드의 궁전을 방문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그가 대단한 부자임을 알 수 있을 것이다. 하피드는 정원을 지나서 저택 뒤로 오백 보 정도 떨어진 그의 창고로 들어갔다. 집사인 에라스무스가 입구에서 의아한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었다. 어서 오십시오, 주인님. 하피드는 끄덕하고는 말이 없었다. 에라스무스는 뒤따르면서도 주인이 이런 데서 만나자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터라 걱정스런 표정을 숨길 수 없었다. 하치장 근처에서 잠시 멈춘 하피드는 짐마차로부터 옮겨져 각각의 창고에 분배되는 많은 물건, 물건들을 바라보았다. 거기에는 서아시아에서 가져온 양모, 양피지, 꿀, 양탄자, 오일 등과 국내에서 조달한 유리, 무화과, 호두, 향료들, 팔미라에서 가져온 옷감과 약초, 아라비아에서 가져온 생강, 계피, 보석들이 이집트에서 가져온 옥수수, 종이, 화강암, 석고, 현무암, 그리고 바빌론에서 가져온 비단, 로마에서 가져온 그림, 그리스의 동상 등이 있었다. 봉선화 향료의 냄새가 진동하였지만 하피드의 예민한 코는 자두와 사과, 치즈, 생강의 냄새도 감지하고 있었다. 마침내 그는 에라스무스를 돌아보며 말을 건넸다. 오랜 친구, 우리 금고에 재산이 얼마나 있을까? 에라스무스는 놀라며 물었다. 모두 말입니까, 주인님? 모두 다. 자세히 계산해 보진 않았지만 아마 칠백만 달란트 이상일 거라 추정됩니다.
그러면 창고와 상점, 상점에 있는 모든 물건도 금으로 바꾼다면 얼마나 될까? 이번 분기 재고 목록이 아직 완전하지는 않습니다만 적어도 삼백만 달란트어치는 될 겁니다. 하피드는 고개를 끄덕이고는 말했다. 더 이상의 물건은 구입하지 말게. 그리고 모든 재고를 금으로 바꿀 수 있는 계획을 즉시 세워보게. 에라스무스는 마치 뭔가에 한 방 맞은 것처럼 입을 벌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잠시 후 그는 정신을 차리고 겨우 말을 이었다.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주인님. 우리는 올해 돈을 제일 많이 벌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상점들은 작년에 비해 다들 더 많이 팔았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로마 군대까지도 우리 단골이 되었고 예루살렘의 상점에서는 불과 이 주 사이에 이백 마리 아라비안 종마를 팔지 않았습니까? 주인님의 명령에 감히 질문을 다는 저의 무례함을 용서하십시오. 그러나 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피드는 웃으면서 에라스무스의 팔을 잡았다. 믿음직스런 나의 친구여, 자네가 나에게 고용되었을 때 받았던 첫 번째 명령을 기억하는가? 에라스무스는 잠시 얼굴을 찡그렸으나 이내 밝아졌다. 매년 우리의 이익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것이었죠. 그때도 자네는 나를 바보라 생각하지 않았는가? 죄송하지만 그랬습니다, 주인님. 하피드는 고개를 끄덕이고는 산더미 같은 물건들을 가리켰다. 자, 지금도 자네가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게 아니겠는가? 알겠습니다, 주인님. 이제 내 계획을 설명해 줄 테니 내 결정에 대해 믿음을 갖게나. 나는 이제 늙었고 내 바람은 단순하네. 나와 행복을 나누던 사랑하는 아내도 내 곁을 떠났으니 남은 소원이 있다면 내 모든 재산을 처분하여 이 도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네. 나는 생을 큰 불편함 없이 마감할 수 있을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되네. 재산을 처분하는 것과 더불어 나의 상점을 관리하는 이들에게 소유권을 양도할 수 있도록 서류를 준비하게나. 또한 현재의 관리인들에게 금화 오천 달란트를 지금까지 내게 바친 충성의 대가로 나눠주게. 그 돈이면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각자의 상점들을 채울 수 있을 게야. 에라스무스가 무슨 말을 하려 했지만 하피드는 손을 들어 그를 막았다.
이 과제가 자네에겐 별로 달갑지 않지? 에라스무스는 머리를 가로저으며 애써 미소를 지어 보였다. 아닙니다, 주인님. 단지 주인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을 뿐입니다. 마치 삶이 얼마 남지 않은 사람처럼 말씀하시는군요. 에라스무스, 자네는 늘 자네 자신보다도 나를 걱정해왔지. 자네는 우리가 사업을 거두고 난 뒤에 자신의 미래는 생각해보지 않는가? 오랜 세월 동안 주인님은 저를 동료처럼 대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어떻게 저의 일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하피드는 그의 오랜 친구를 포옹하고는 대답했다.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되네. 지금 즉시 금화 오만 달란트를 자네 앞으로 해놓게. 다만 나의 아주 오래전 맹세가 이루어지는 날까지는 자네가 나와 함께 해주길 바라네. 그 맹세를 이루면 나는 이 궁전과 창고도 자네에게 넘겨줄 것이야. 죽은 아내에게 갈 준비를 해야지. 에라스무스는 귀를 의심하며 주인을 쳐다보았다. 오만 달란트, 궁전의 창고까지. 저는 그런 것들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피드는 고개를 좌우로 저었다. 나는 오래전부터 자네의 우정을 나의 가장 큰 자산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네. 지금 내가 자네에게 주는 것은 자네의 변함없는 충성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자네는 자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사는 법을 터득했지. 그러한 배려 때문에 나는 자네가 사나이 중의 사나이라는 인상을 받게 되었네. 자, 나의 계획을 서둘러 실행해 주게나. 시간은 우리의 가장 귀중한 자산이고 내 삶의 모래시계는 거의 다 채워졌다네. 에라스무스는 눈물을 감추며 목맨 소리로 물었다. 그렇다면 아직 이루지 못한 주인님의 맹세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형제처럼 지내왔지만 그런 것에 대해서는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하피드는 팔짱을 끼면서 미소 지어 보였다. 오늘 내가 지시한 것을 다 이행하거든 다시 만나 얘기하세. 그러면 나의 사랑스러운 아내 리샤를 제외하고는 삼십 년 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비밀을 말해주겠네.